맛있고 건강한 샌드위치를 찾고 계신가요? 그리스의 전통빵, 쫄깃한 피타 브레드 속에 타코 시즈닝으로 양념한 부드러운 닭가슴살과 갖은 채소를 넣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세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닭가슴살 피타 샌드위치를 어서 만나볼까요? 아보카도는 씨를 제거하고 깍둑 썰어주세요. 토마토도 마찬가지로 썰어줄게요. 적양파는 반으로 갈라 슬라이스하고 뜨거운 물에 살짝 담가 매운맛을 제거할게요. 매운맛을 제거한 양파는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닭가슴살은 한입 사이즈로 깍둑 썰어줍니다. 닭가슴살에 타코 시즈닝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 마른 팬에 피타 브레드를 구워줄게요. 겉과 속이 따뜻해지도록 살짝만 구워주는 것이 좋아요. 빵을 굽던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념한 닭가슴살을 넣어 볶아주세요. 타코 시즈닝 향기가 정말 좋죠? 구운 피타 브레드를 반으로 갈라 요거트 소스를 발라주세요. 남은 요거트 소스는 토마토와 아보카도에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이제 샌드위치를 조립해 볼게요. 빵에 양상추와 적양파를 넣고 아보카도와 토마토, 닭가슴살을 보기 좋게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가득 담아주면 닭가슴살 피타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피타 브레드로 맛있는 이국적인 샌드위치 어떠세요? 브런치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